사월 사일 수요일 첫 방송.
나는 소시지 코코몽, 장난꾸러기 코코몽, 뚝딱 발명왕 코코몽, 골목대장 코코몽. 발명품은 엉터리, 떴다 하면 사고뭉치, 잘난 척하긴 우주 최고지. 그래도 내 친구. 나는 소시지 코코몽, 장난꾸러기 코코몽, 뚝딱 발명왕 코코몽, 골목대장 코코몽. 모두 모여라. 야, 얘들아 안녕. 난 코코몽이야. 자, 오늘도 멋진 발명을 해야지. 모몽아, 빨리 와. 어머, 어, 어. 안녕? 난 예쁜 아롬이야. <laughs> 난 왜 이렇게 예쁜 거니? <laughs>
짜잔! 캐로님 등장이요. 내가 새로 만든 춤 보고 싶지 언니?
이런, 아글아 조심.
어, 소리야. 미안. 이따가 맛있는 쿠키 구워줄게. 두콩!
새콩! 난 매콩!
아글이가 쿠키 구워놨을까?
빨리 가보자. 자자, 조심조심. 빨리 빨리.
자, <laughs> 좀 늦었지?
가자, 둘이야.
어, 어, 같이 가.
바닥, 바닥이도 데려가. 친구들 다 모였다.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럼 냉장고 나라로 출발! 아글이 모자가 날아갔어요.
룰루룰루.
진짜로 이만큼!
어, 어, 어. <laughs> 오늘은 사과 파이를 만들어 볼까? 어?
아글아, 안녕?
아로미 안녕?
아글아, 어제는 미안했어.
에이, 괜찮아.
자, 받아.
어, 어?
아로미야, 그게 뭐야?
네 맘에 들었으면 좋겠어.
우와, 선물이야.
<laughs>
나 줘. 나 그거 가질래. 우와.
열어봐. <laughs> 어?
어?
아싸.
어?
야, 와, 신난다.
어, 참.
재밌다. 이거 나 줘.
안 돼. 그건 아글이 거야.
싫어, 나 줘.
아, 두콩아, 나중에 내가 빌려줄게.
음?
난 요리할 때만 쓰면 되거든.
싫어.
어.
싫어. 어이, 얘들이 정말.
자,
어? 어? 그만해. 안 그럼 사과파이 안 준다. 어, 사과파이? 어, 먹고 싶다.
잡아봐. 나 잡으면 주지.
어?
야.
어, 어, 어.
어?
아, 야, 얘들아.
어? 무슨 놀이지? 나도 같이 가자. 나 잡아봐라. 뭐야 이거? 바다가 바다가. 어떡해!
커다란 나무 꼭대기에 걸렸어. 나보다 너무 크잖아.
저 나무까지는 너무 가늘어서 우리가 올라가면 부러질 거야.
방법이 없을까?
아, 그럼 되겠다. 바람이 모자를 여기까지 데려왔으니까 다시 데려다 줄 거야. 바람이 불어서 모자가 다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바다. 아, 바람이 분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차라리 사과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앉아서 사과 떨어지기만 기다리는 게 낫겠다.
음, 아, 사과 먹고 싶다. <laughs> 나도. 어,
어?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뭐?
어, 뭔데 뭔데?
너 세게, 아주 세게 뽕!
나? 어, 뽕? 아, 그래! 방귀를 아주 세게 끼면 모자가 날아갈 거야, 바다!
나보고 모자가 날아가도록 세게 방귀를 뀌라고? 말도 안 돼.
어쩌면 될지도 몰라. 우리 한번 해보자.
아, 참. 음.
안 나와?
어, 다시 해봐. 힘 줘. 안 나와.
다들 모여서 뭘 하는 거야?
어?
코코몽님 허락도 없이 다들 모여서 뭘 하는 거냐고.
아, 아글이 요리 모자가 저렇게 되어버렸어.
아로미가 선물로 준 건데.
음?
음.
아, 기다려봐.
어디 가는 거야? 아, 참.
어?
이것만 있으면 다 해결이라고. 자, 이렇게. 어, <laughs>
우와, 우와.
와,
와, 이제 됐다. 어?
어,
어?
어, 아, 아, 이게 왜 이래? 어, 어, 말을 안 들어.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바닥바닥.
이런 엉터리, 모자를 잡아야지. 우리를 잡으면 어떡해? 아, 왜 이러지? 아깐 잘 됐었는데, 진짜야.
지리.
아글이 모자가 문제라는 거야, 지금? 아? 이야! 걱정 마. 난 하늘을 날 수 있잖아. 내가 해결해주겠어. 토리야, 할 수 있겠어? 모자가 너무 큰데. 어. 걱정 마. 이런 건 식은 죽 먹기니까.
토리야, 왜 그래?
솔직히 너도 별 수 없는 거지?
어, 그건 아니야.
그럼?
어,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기 때문이야.
그게 뭔데?
어, 그건, 그건 말이야. 아, 뭐냐면, 책, 책!
뭐라고?
뭐라고? 책에 있어. 그래, 책에 다 나와 있을 거야. 어디? 어, 그래.
어? 어, 그게 뭐야, 토리야?
어, 뭐, 뭐, 뭐냐면,
아, 바로 그거야.
뭐?
저기까지 계단을 쌓는 거야.
아?
그래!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이거였어. 바로 이거야.
어, 어,
아, 아.
<laughs>
어,
어, 어, 어, 어, 어.
하나만 줘.
받아라.
어휴, 계단을 잘 쌓는 방법이 없을까?
음.
잠깐 기다려봐. 어디? 응, 바로 이거야. 같이 함께 힘을 합쳐.
도와주면서?
계단을 쌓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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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아글아, 여기 있어.
<laughs> 고마워. <laughs> 다 됐습니다. <laughs> 자, 먹어.
역시 아글이가 만든 사과파이는 최고야. 그리고 요리 모자는 아글이한테 정말 잘 어울려. 아글아, 내일도 해줄 거지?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모여라, 코코몽이 부른다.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모여라, 코코몽과 손잡고 신나게 달리자. 코몽 코몽 코코몽이 나는 좋아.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같이 놀자.
그리고 모레도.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모여라, 코코몽과 손잡고 신나게 달리자.